모두가 누리는 가치 있고 건강한 숲으로 가꿔가기 위해 산림청은 지난 십구 일과 이십 일에 소나무재선충병 피해가 극심한 지역에 대해 현장 집중 점검에 나섰는데요. 산림청은 지방자치단체와 협력해 소나무재선충병 방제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산림청은 소나무재선충병 피해가 집중적으로 발생한 전국 일곱 개 시·군을 지난 십구 일과 이십 일에 지자체와 합동으로 직접 현장을 찾아 점검했습니다.
방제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좋을 방제사는
이번 집중 점검에는 산림청과 울산, 경기, 경북, 경남, 광역시도와 각 시군의 지방자치단체장 등을 비롯해 국립산림과학원, 한국임업진흥원, 산림기술사 등 전문가들이 직접 현장에서 전략적 방제 방안을 심도 깊게 논의했습니다.
한 구십억 가지고 한 사만 오만 번.
지난 이천십사 년 이백십팔만 그루였던 소나무재선충병 피해 규모는 그로부터 칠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에 삼십만 그루로 줄었지만 최근 기후변화 등 수목의 생육 여건이 악화되면서 지난해 백칠만 그루, 올해는 구십만 그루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전국 피해 중 오십팔 퍼센트는 일곱 개 시·군에 집중됐는데 이들 지역은 산림 면적의 평균 삼십칠 퍼센트를 소나무류가 차지해 재선충병에 매우 취약하며 일부 지역은 지난해보다 피해량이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넘는 증가량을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산림청은 지금이 재선충병 확산을 막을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 판단하고 중앙정부와 지자체의 방제 역량 집중과 협력을 강조하는 한편 재선충병이 계속 발생하는 피해 극심 지역은 기후변화에 강한 수종으로 대체해 조림하는 수종 전환 방제를 적극 추진할 방침입니다. 임상섭 산림청장은 산림청과 지방자치단체가 협력해 방제에 총력을 기울이면 재선충병의 확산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며 관계기관과 지역 주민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